제주도는 참 정감 가는 섬이에요. 아름답지요. 전 세계에서 아마 제주도만큼 아름다운 섬을 저는 보지 못한 것 같아요. 정말로 아름다운 섬입니다. 그런데 이 아름다운 섬에 가슴 아픈 사연이 있죠. 지금은 정말로 아름다운 그리고 희망이 있는 그런 섬처럼 보이지만 이 땅 속에는 한을 품고 묻힌 많은 사람들이 있죠. 같은 날 제사를 지내는 동네가 많다면서요. 그 얼마나 가슴 아픈 사연이겠습니까? 이 아픈 제주도 이제는 평화와 화해의 땅으로 세계적인 관광도시로 아름답게 잘 갖고 가야 되겠죠? 4.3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제가 거의 매년 4.3 기념일에 제주를 방문했습니다. 내년에는 대통령이 돼서 방문했으면 좋겠어요. 요즘 제주도 4.3과 관련해서 저는 참 많은 생각이 듭니다. 지금 대한민국을 빛낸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한강 작가가 한 말이 참 유행하지 않습니까? 특히 지금 이번 대선이 작년 12월 3일에 그 내란 친위 군사 쿠데타 비상계엄 때문에 사실은 대통령이 파면되고 치러지는 선거입니다. 이 한강 작가가 한 얘기 중에 과거가 미래를 도울 수 있는가? 과거가 현재를 도울 수 있는가? 죽은 자가 산 자를 구할 수 있는가? 이런 의문을 가졌다고 하지 않습니까? 저는 이게 역사적 진실이라고 생각해요. 우리는 인과응보, 업보 이런 얘기를 많이 쓰지 않습니까? 제주 4.3은 우리나라 최초의 계엄, 비상계엄으로 제주도민의 10분의 1이 학살당한 사건이죠. 저는 그 구체적 장면들을 또는 그 광경들을 설명을 들을 때마다 정말로 끔찍해요. 어떻게 인간이 인간에게 그렇게 잔인할 수 있는가?
어떻게 사람을 생명체로 존중하지 않고 우주의 무게로 존중하지 못할 망정 최소한 동물이나 곤충처럼 우리가 취급하지도 못한 것이죠. 우리는 곤충을 한 마리 밟을 때도 망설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같이 살아가는 사람에게 그렇게 잔인하게 대량 학살을 저지를 수 있는가? 인간의 광기라고 하는 것은 어디까지 갈 수 있나? 인간의 권력욕, 인간의 사적 욕망이라는 게 정말 한계가 있는 것인가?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만약에 4.3 이 학살에 대해서 우리가 좀 빠른 시간에 진상을 철저하게 규명하고 그에 상응하는 책임을 엄정하게 물었더라면, 그랬더라면 광주 5.18 학살이 있었을까요? 저는 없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걸 전혀 책임을 묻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은 광주 5.18 학살이 발생한 거죠. 그런데 역사는 역시 진보하는 것 같아요. 우리 제주는 이 4.3 사건 때문일 텐데 자기의 정치적 신념을 전혀 표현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어제 누가 그런 얘기를 하던데 제주도에 왜 무소속이 많이 됐을까? 정치인들이 여당도 야당도 아닌 무소속만 찍는다. 그게 최근에는 이제 민주당으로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그것도 아마 정치적 성향을 드러내면 위험하다라는 그런 역사적 체험 때문이 아닐까, 그 잔인한 기억 때문이 아닐까 생각이 되더라고요. 좀 어떠세요? 그러나 이제는 정치적 신념을 자유롭게 표출하지 않습니까? 제주 4.3에 대해서 저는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노무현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이 참으로 많은 진척을 이뤄냈다고 생각해요. 진상규명도 했고 사과도 했고 법도 만들고 보상도 했지 않습니까? 그 점을 우리 제주도민들이 인정해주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제주는 아마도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대형 사고를 치지 않는 한 이 성과에 대해서 많은 오랜 시간 기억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